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일까요? 성공일까요? 우리는 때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욕망에 사로잡히지만 정말로 위대한 것이란 무엇인지 깨닫는 건 쉽지 않죠. 오늘 이야기할 작품은 찰스 디킨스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이 소설은 한 소년이 사랑과 야망, 그리고 인생의 교훈을 배워가는 이야기예요. 주인공은 가난한 고아 소년이었지만 어느 날 거대한 유산을 상속받으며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죠. 하지만 그 유산이 정말로 그를 행복하게 만들어줬을까요? 이제 위대한 유산의 진짜 의미를 찾아가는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이야기는 잿빛 하늘이 드리운 한 무덤가에서 시작돼요. 주인공 필립 피리프는 어릴 때 부모를 잃고 누나와 그녀의 남편 조 가저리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누나는 엄격하고 가혹했지만 조는 착하고 따뜻한 대장장이었죠. 어느 날 어린 핍이 부모의 묘비 앞에서 슬퍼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남자가 뒤에서 덮치며 그의 목을 조릅니다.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안 그럼 내 심장을 도려내겠다.
그 남자는 죄수였어요. 그는 감옥에서 탈출한 죄수로 굶주린 상태였죠. 무서움에 떨던 핍은 결국 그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기로 합니다. 그날 밤 핍은 집에서 몰래 빵과 고기를 챙겨 그를 도와줍니다. 그는 핍을 바라보며 말하죠.
너는 착한 녀석이구나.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겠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마그리치는 결국 붙잡혀 감옥으로 다시 끌려가요. 그때까지만 해도 핍은 이 작은 선행이 자신의 인생을 바꿔놓을 줄 몰랐죠. 얼마 후 핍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와요. 부잣집 하녀가 찾아와 미스 해비셔미라는 여인의 저택에 초대받았다는 거예요. 미스 해비셔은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여인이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이십 년 전 결혼식 날 신랑에게 버림받은 후로 시간을 멈춰버린 여자였죠.
그녀의 집은 결혼식 준비 상태 그대로였고 그녀는 여전히 누렇게 변색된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식 잔치를 썩어가는 상태로 두고 있었습니다. 핍이 그녀의 저택을 방문했을 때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테이블 위에 놓인 썩은 결혼 케이크였어요. 그것은 그녀의 멈춰버린 시간과 상처를 상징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곳에서 핍은 한 소녀를 만납니다. 바로 에스텔라, 미스 해비셔미 키우는 아름다운 소녀였어요. 하지만 그녀는 냉정하고 도도했죠.
넌 너무 촌스러워. 손도 거칠고 신발도 지저분해.
핍은 에스텔라를 보자마자 첫눈에 사랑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를 늘 무시했어요. 미스 해비셔은 이를 지켜보며 핍에게 의미심장하게 말합니다.
그녀를 사랑하도록 해라. 그리고 그녀 때문에 가슴 아파해라.
미스 해비셔은 남자에게 상처받은 자신의 복수를 위해 에스텔라를 이용해 남자들의 마음을 부수도록 키우고 있었어요. 하지만 핍은 그걸 알면서도 그녀를 사랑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간이 흘러 핍은 가난한 대장장이로 살 운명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변호사가 찾아와 너에게 거대한 유산이 주어졌다고 말합니다. 그 유산의 출처는 익명으로 밝혀졌고 핍은 런던으로 가서 신사 교육을 받으며 상류층 생활을 시작하게 돼요. 이제 그는 에스텔라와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 된 걸까요? 핍은 그렇게 믿었어요. 그는 점점 조 가저리와 같은 옛 친구들을 무시하고 부유한 삶 속에서 자만해졌어요. 하지만 그는 몰랐어요. 그의 위대한 유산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핍은 오랫동안 미스 해비셔미 자신의 후견인이라 믿었어요. 하지만 진실은 충격적이었어요. 그의 후견인은 다름 아닌 마그리치, 그가 어린 시절 도와줬던 죄수였어요. 그 죄수는 감옥에서 풀려난 후 핍이 자신처럼 가난하게 살지 않도록 평생 돈을 벌어 그를 지원해줬던 것이었죠.
넌 날 도와줬잖아. 이제 내가 너를 도와주마.
하지만 핍은 혼란스러웠어요. 그가 원한 건 에스텔라와 함께할 자격을 얻는 것이었는데 그 유산이 결국 한때 멸시했던 죄수의 돈이었다는 걸 받아들이기 어려웠죠. 그 순간 핍은 자신의 삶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한편 에스텔라는 다른 남자와 결혼하게 돼요. 그 남자는 핍이 존경하던 신사가 아닌 잔인한 귀족 드러머리였어요. 미스 해비션도 결국 후회하며 핍에게 고백합니다.
난 에스텔라를 잘못 키웠어. 난 그녀가 너를 사랑하길 바랐는데 너를 상처 주도록 만든 것 같구나.
그녀는 자신의 과오를 깨닫고 불타는 저택에서 스스로 최후를 맞이해요. 한편 핍은 이제야 깨달아요. 진짜 위대한 유산이란 부나 지위가 아니라 사랑과 희생이라는 걸. 그는 마그리치를 보살피며 그에게 감사를 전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까요? 핍은 부와 신분을 원했지만 결국 그것이 진짜 행복을 주지 못한다는 걸 깨달아요. 반면 진정한 사랑과 우정, 그리고 선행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것이었죠. 찰스 디킨스는 진짜 가치란 결국 마음에 달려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이라면 핍처럼 눈앞의 성공을 쫓겠나요? 아니면 진정한 인간적인 가치를 찾겠나요? 위대한 유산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